예수님의 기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배워야 될 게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시기도 하시고 선포하시기도 하시고 고치시기도 하시고, 예수님이 하신 일은 우리가 전부 다 배워야 될 것들인데 배워야 된다는 생각을 잘 안 해요. 안 배워도 잘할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피아노를 가령 학원에 다니지 않고 혼자 독학한다. 처음에는 피아노 학원 다니는 학생보다 훨씬 더 빠를 수 있습니다. 빨라요, 또. 막 치니까. 근데 이제 한참 시간이 지나면 피아노 학원 가서 배우는 학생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학원 가서 배우는 학생은 느린 것 같아도 이렇게 기본을 이렇게 손가락 운지하는, 피아노를 이렇게 운지하는 법이 있을 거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배우는 겁니다. 예, 저도 피아노를 이렇게 그냥 대충 칩니다. 근데 학원 가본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대충 되는데 잘은 안 됩니다. 이제 배우지를 못해서. 참 젊은 날에 피아노를 배우는 게 소원이었는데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못 배웠어요. 어쨌든 우리가 배워야 될 게 많은데 그 중에 특별히 누가복음 11장을 여러분이 이제 읽어보시면 요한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는 것을 제자들이 봤나 봐요. 그래서 예수님께 우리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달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기도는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배워야 잘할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제자들에게 가르쳤기 때문에 성경을 우리가 자세하게 이렇게 읽고 연구해 보면 예수님이 기도를 어떻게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오늘 우리가 또 하나님이 이 땅에 세워놓은 많은 기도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기도의 사람들을 만나서 기도를 배우는 것은 아주 영적인 큰 유익이다. 기도를 배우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책으로. 근데 기도에 관한 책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알지만 20% 정도밖에는 그 기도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없어요. 그 이상은 얻을 수가 없습니다.
나머지 60%는 기도의 사람을 우리가 만나서 기도를 같이 해보고 기도를 같이 배우고 그러면서 80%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 80%까지 간다는 게 아니야. 금방 가는 게 아니에요. 그게 세월이 많이 가야 됩니다. 하여튼 80% 정도까지 가면 이제 기도의 꼭 갖춰야 될 기본적인 내용들은 갖췄는데 그래도 아직 해결이 덜 된 부분이 20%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빵 뚫려야 되는데 기도가 안 뚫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나머지 20%는 그때 정도 되면은 성령님과 교제하는 법을 이제 알아갖거나 알거나, 우리가 기도를 한 80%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성령님을 이제 알아갖거나 알거나, 그래서 성령님의 도움을 받기 시작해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나머지 20%를 가르쳐줘서 이제 기도의 문제를, 기도의 산을 넘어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일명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이 감람산입니다. 예루살렘 가면 그 감람산, 앞에 보이는 산이 감람산이에요. 그 감람산에 예수님이 가셔서 이렇게 기도를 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하는 곳에는 이렇게 바위가 있고, 큰 바위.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하는 걸 그림 그린 사람들이 바위에서 이렇게 예수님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거. 그래서 저도 바위에서 한번 무릎 꿇고 기도해봤는데 엄청 발이 아파요. 나 한번 해봤는데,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기도는 둘째 치고 앉아있는 거 무릎 꿇고 있는 자체가 힘들어. 겟세마네 동산 바위가 아니야. 맨질맨질 막 아주 대리석 다듬어 놓은 것처럼 평평해가지고 <laughs> 그런 바위가 아니, 울퉁불퉁해요. 울퉁불퉁 바위입니다. 근데 그 바위에서 우리 주님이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있다 보면 세 가지의 기도 내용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하나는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다. 기도에 좋은 습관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거에 습관을 가지려면 작정기도, 정한기도, 이런 기도를 해야 돼요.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씩 정해놓고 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새벽 기도하는 거는 기도의 습관을 우리가 배우는데 대단히 유익한 영적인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도 새벽 기도를 하셨지만은 우리가 새벽 기도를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이 기도의 습관이 생기는 겁니다. 기도하는 습관. 거기다가 또 정한 시간에 기도하잖아요. 시간이 딱 정해놓은 시간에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니까. 예수님이 지금 엄청 힘든 일을 앞에 놓고 계신데 기도의 습관이 되어 있지 않으면은 그 기도를 하셨을까? 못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하실 수 있었던 거는 그 평상시 기도 훈련을 잘 하시고 기도 훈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습관을 따라 가신 거예요. 그냥 습관을 따라. 여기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서 매일 매일 가서 거기 기도하던 곳이니까 무슨 지금 어려운 일 생겼다고 기도를 뭐 방학하고 쉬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이게 습관을 따라 하다 보면 비가 와도 하고 눈이 와도 하고 힘들어도 하고 또 뭐 좋아도 하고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기도의 좋은 습관을 우리가 갖고 있지 못한 사람은 그냥 어쩌다가 그냥 마음 감동되면 나오고 아니면 그만두고 또 어려운 일 생기면 달려오고 또 어떤 사람은 그러다 보니까 어려운 일 생겨도 그냥 어떻게 어떻게만 하고 있고 기도는 해야 된다는 건 알지만 기도의 습관이 안 돼 있어서 기도를 못할 수도 있다. 두 번째 말씀은 그 유혹에 빠지지 않게, 시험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 7개를 보면 그 예방 기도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를 해야 시험이 와도 그냥 이렇게 슥 넘어가고 지나가고 그런 거죠. 오늘 시험을 위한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시험에 들어가지고 고생하는 분들 많아요. 시험 들어갔는데 참 그 문제를 해결하고 일어나는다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시험에 안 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오늘 우리는 그 시도 때도 없이 시험이 옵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시도 때도 없이 시험을 하시지만 마귀도 우리를 시도 때도 없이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여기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이 얘기는 마귀의 시험을 이겨야 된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시험도 합격할 수 있고 마귀의 시험도 이길 수 있고, 기도하지 않고 마귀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냐? 없습니다. 우리가 마귀에게 넘어지는 그 이유는 기도해야 될 시간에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런데 다 잠만 자요. 그래서 결국은 시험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기도하라 이런 감동을 주시고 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는 게, 여기 맨 마지막 절에 보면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그러시잖아요. 어찌하여 잠만 자냐 그런 얘기죠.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일어나서 정신 차려 기도했으면 좋은데, 이게 참 시험에 들려고 그러면요, 깨워줘도 안 돼. 깨워줘도 또 자. 깨워줘도 또 자. 그래서 결국은 시험에 들고 난 다음에 이제 깨닫는 거죠. 아유, 그때 참 기도하라 그럴 때 기도했으면은 시험이 그냥 지나갔을 건데 참 시험에 들어가고 죽도록 고생을 했다. 그리고 이제 시험이 지나간 다음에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 우리가 시험에 들고 난 다음에 어떻게 빠져나간 다음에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어떤 경우에는 시험에 들어가지고 영원히 못 빠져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를 이렇게 해야 될 때 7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 중에 참 중요한 기도 중에 하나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시며 라고 하는 기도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기도는 원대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맡기는 기도 하신 거죠. 맡기는 기도. 우리가 기도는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맡겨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예수님이 기도한 걸 보고 기도의 원칙을 우리가 알면서도 기도할 때는 이게 맡기는 게 잘 안 돼요. 어쨌든 좌우간 뭐 그래도 어쨌든 좌우간 그래도 원칙은 알지만, 원칙은 알지만 맡겨야 된다고 하는 건 알지만 어쨌든 좌우간 그냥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내 뜻대로. 거기다가 또 한 번 더 붙여서 이번 한 번만 내 뜻대로 이번 한 번만 내 뜻대로가 어디 있어요. 이번 한 번만, 이번 한 번도 주님 뜻대로 맡겨야죠. 오늘 우리가 얼마나 내 뜻대로 기도를 많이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내 뜻대로 기도를 그래도 어쨌든 좌우간 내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기도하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 충만하게 기도해야 되냐? 우리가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성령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법을 배우게 되면 저절로 뜻대로 기도해요. 저절로. 그러니까 내 의지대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입을 맡기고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어떤 때는 참 그래요. 내 기도 제목 많은데 난 이거 말고 이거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는 엉뚱한 기도만 이렇게 내가 생각할 때 엉뚱한 거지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게 급한 기도고 그걸 기도해야 되는 거고 또 그걸 기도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기도를 이게 한다 그러면서 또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를 잘 모르고 우리가 좋은 걸 구해야 되는데 어린아이에게 이번에 명절 때 다 왔다 갈 텐데 소원이 뭐냐 이렇게 물어봐요. 어린아이한테 소원이 뭐냐 물어보면 어린아이가 말하는 소원을 어른이 이렇게 듣고 있다 보면 유치하기 짝이 없어요. 뭐 자기가 좋아하는 로봇, 장난감, 용돈 뭐 이런 거. 근데 어른이 볼 때 어른스럽지 않은 그 요구죠. 근데 어린아이에게는 그게 맞는 겁니다. 자기 수준에 맞는 거. 근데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우리가 영적 수준이 어린아이 같이 이렇게 떨어져서 매일 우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거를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다 그러면 오늘도 내 기도 제목은 건강한가? 내 기도 제목은 정상인가? 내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를 지금 하고 있나? 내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면 막 너는 어떻게 그런 기도를 하냐? 이러고 감동하실까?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도 뭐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힘써서 애써서 간절히 이게 기도하셨던지 땀방울이 핏방울 같이. 땀방울이 땀방울이지 무슨 땀방울이 핏방울이겠어요. 근데 졸면서도 보기는 그래도 슬쩍 본 것 같아요. 이야, 예수님 오늘따라 진짜 기도하시는데 그 엄청 간절하게 기도하신다. 그럼 자기들도 좀 그렇게 기도해야지. 예수님이 힘쓰고 애써 아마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그래서 우리 주님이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이런 말씀을 오늘 본문에도 두 번이나, 오늘 40절에도 예수님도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러 올라가셨고 제자들도 미리 예방 기도를 해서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자고 했던 건데 제자들은 준비를 잘 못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뒤에 이제 내일서부터 시험 드는 내용이 나옵니다. 왜 시험에 들었냐? 준비를 잘 못해서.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영적 유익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기도하면 시험에 들지 않고 시험을 넘어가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감람산 기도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기도를 잘 배워서 기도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게 하시고 깨어 기도함으로 시험을 넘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